올해 초부터 불화설 별거설 등에 휘말려 있던 송중기와 송혜교가 결국 이혼을 선택했다. 일요신문에선 이미 수개월째 이들의 이혼설을 취재해왔고 송중기 측으로부터 이혼 조정 신청이 확정될 때까지만 기다려달라는 부탁을 받고 주변 취재에 이어왔다. 결국 6월 26일 송중기가 이혼 조정을 신청했고 27일 오전 이혼 단독 보도가 이루어졌다. 이제 이혼에 이르기까지 몇 달 동안 송중기와 송혜교가 보인 이상 징후를 연속 보도한다. 송중기 송혜교 불화설은 지난 2에서 3월부터 연예계에서 확산되기 시작했다. 그 시기는 송혜교가 드라마 남자친구가 종영한 이후다. 그런 까닭에 괜히 박보검의 이름까지 거론되고 있는 셈이다. 그렇지만 취재 과정에서 접한 이들의 불화 기간은 좀 더 복잡하다. 송혜교의 소속사 박현정 대표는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와의 전화통화에서 수개월 전부터 별거라는 보도는 너무 오버된 얘기다. 최근 마음 정리를 위해 잠시 그렇게 한 것이라고 밝혔다. 송혜교 측은 별거 기간이 한 달 정도라는 입장이다. 반면 취재 과정에서 만난 송중기 측근은 별거 기간이 1년 정도 된다는 입장을 보였다. 신혼집이 빈집이 된 지도 꽤 오래된 것으로 파악됐다. 그렇다면 왜 2에서 3월 즈음에 이혼설이 퍼진 것일까? 이 부분에서 송혜교의 행보가 소문을 부추겼다. 연예계에서는 송혜교가 남자친구가 종영한 뒤 임신을 준비할 것이라고 알려졌었다. 송혜교가 측근들에게 그렇게 말했다고 알려진 것. 연예계가 이런 소식에 민감한 데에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 바로 캐스팅과 맞물리기 때문이다. 여배우가 임신을 계획하면 적어도 1에서 2년의 활동 공백이 생긴다. 그 기간 동안에는 캐스팅이 불가능한 것. 그런데 남자친구가 종영한 이후 송혜교는 차기작 선정에 돌입했다. 이에 드라마 제작사와 영화 제작사들은 송혜교 캐스팅을 위한 준비에 들어갔다. 이 과정에서 불화설이 나돌기 시작한 것.
임신을 준비할 것으로 알려진 송혜교가 차기작 선정 준비에 들어간 부분이 뭔가 이상하다는 관점이었다. 물론 임신 계획을 공식 언급한 것도 아닌데다 임신 계획은 충분히 조절이 가능한 터라 당시에는 이상해 보이긴 하지만 아무렴 이혼하겠냐는 반응이 더 많아 가벼운 설 정도이긴 지나갔다. 최근 연예계에선 또 다시 이혼이 임박했다는 소문이 들려왔다. 그 까닭 역시 송혜교의 행보 때문이었다. 드라마 하이에나에 주지훈과 함께 출연할 것으로 알려졌던 송혜교가 돌연 출연하지 않겠다고 하자 드라마에 출연하지 못한 사정이 있는 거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진 것. 그리고 이런 추측이 이혼설을 더욱 부추기는 결과로 이어졌다. 하이에나 출연설에 대해 송혜교의 소속사 박 대표는 매스컴을 통해 출연을 검토했던 여러 대본 가운데 하나였을 뿐이라며 출연하지 않기로 한 결정과 이혼은 무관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대신 하반기에 영화에 출연할 것이라고 알려지기도 했고 사실로 밝혀졌다. 스포츠 동아는 송혜교가 이주영 감독의 두 번째 장편 영화 안나에 출연하기로 결정했다고 단독 보도했다. 이르면 가을, 늦어도 내년 초 촬영에 돌입한다는 계획이다. 한편 송중기 역시 7월 초 크랭크인하는 새 영화 승리호에 정상적으로 참여할 예정이다. 따라서 비록 송중기, 송혜교는 이혼하지만 두 스타의 연기 활동을 돌발 변수 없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송혜교 과거 전 남친들에 대한 관심도 상당한데요. 송혜교가 처음으로 공개 열애를 했던 사람은 2003년에 큰 인기를 모았던 드라마 올인에서 호흡을 맞췄던 이병헌인데요. 그리고 드라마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상대 남자 배우 현빈과 연애 사실을 인정하면서 상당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현빈의 군 입대와 동시에 결별을 인정해 눈길을 끌기도 했죠. 그 외에도 송혜교 열애설도 꽤 있었는데요. 과거 1998년에 출연했던 시트콤 순풍산부인과에서 함께 출연한 이창훈과 열애 루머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창훈이 한 방송을 통해 당시 송혜교는 고3이었고 자신은 30대였다면서 해당 루머를 부인한 바 있죠. 그리고 이후 가을 동화 이후에는 송승헌과 수호천사 이후에는 김민종과도 열애설이 난 적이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풀하우스 드라마에서 호흡을 맞춘 가수 비정지훈과 그리고 이후 그 겨울 바람이 분다 이후에는 조인성과 또한 두근두근 내 인생 이후에는 강동원과도 열애설이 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열애설들은 송혜교가 워낙 미모가 출중하며 뛰어난 연기력 때문에 난 것이 아닌가 추측됩니다. 배우 송중기와 송혜교 부부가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는 소식에 무분별한 지라시가 퍼져 네티즌들에게 주목받고 있다. 특히 지라시에 대해 박보검은 강경 대응을 예고해 더욱 주목을 받고 있다. 송중기 법률대리인 측은 27일 보도자료를 통해 송중기를 대리해 6월 26일 서울가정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서를 접수했다고 밝혔다. 이혼 이유 등이 네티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송중기는 두 사람 모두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길 희망한다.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린다라고 밝혔다. 또 송혜교 소속사 UAA 코리아 측도 송혜교와 송중기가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설명했다. 송혜교가 주목을 받으면서 송혜교의 SNS에 관심을 끌고 있으며 송중기와 함께 찍은 사진 등이 남아있어 눈길을 끌기도 했다. 한편 최근 송혜교와 TVN 드라마 남자친구에서 호흡을 맞추던 박보검은 송중기와 같은 소속사에 몸담고 있으며 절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다. 박보검의 소속사 블러썸 엔터테인먼트 지라시에 근거 없는 소문이다며 불쾌하다는 입장을 밝혔다. 지라시에 강경 대응하겠다고도 입장을 밝혔다. 이를 온라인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송중기 탈모 사진이 오르내리고 있다. 한 측근이 송중기에게 탈모가 엄청 심하게 올 정도로 마음고생이 심했다는 증언이 나온 후 송중기의 탈모를 의심케 하는 사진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 네티즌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 것. 배우 송혜교와 송중기는 2015년 사전 제작으로 만들어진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만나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 연애 2년 만인 지난 2017년 10월 결혼에 골인했다.
하지만 지난 6월 27일 송중기가 송혜교와의 이혼을 위한 조정 절차를 밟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결혼 1년 8개월 만에 파경을 맞았다. 후폭풍은 거세다. 송혜교, 송중기 이혼 조정 신청 소식이 전해진 직후 종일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이후 박보검에게 불똥이 튀었고 송중기 생가 송중기 아버지가 실시간 검색어를 차지하며 후폭풍의 중심에 섰다. 이것에 이어 이번엔 송중기 탈모 사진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앞서 방송가엔 송혜교, 송중기를 둘러싼 불화설이 돌았다. 이혼까지 생각할 정도로 갈등이 심화됐다는 것. 실체 없던 불화설은 진실로 확인됐다. 송중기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잘잘못을 따져가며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원만하게 이혼 절차를 마무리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지금의 상처에서 벗어나 연기자로서 작품 활동에 최선을 다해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다라고 밝혔다. 송혜교 측은 먼저 좋지 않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게 돼 안타깝게 생각한다라고 운을 떼면서 현재 송혜교는 남편과 신중한 고민 끝에 이혼 절차를 밟고 있다. 사유는 성격 차이로 양측이 둘의 다름을 극복하지 못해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덧붙였다. 송혜교, 송중기의 이혼 조정 신청 건은 서울가정법원 가사 12 단독부 장진영 부장판사가 맡게 됐다. 첫 조정 기일은 7월 말께로 예상되고 있다. 이혼에 대해서는 양측이 합의한 상황이다. 재산 분할과 위자료 등 세부 사항들과 관련한 조율만 남았다.